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선배입니다. 오늘은 3-3-17강입니다. 공공부조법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제 마지막 시간으로 오늘은 이제 긴급복지지원법 그리고 장애인연금법에 대해서 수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공공부조법 맨 처음 나갔던 게 아마 그 국민기초생활보장법 공부했었죠. 그리고 이제 의료급여법 했었고, 기초연금법 했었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제 수업 나가는 것까지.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우리 8개 과목 진짜 쉼없이 달려왔는데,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9분응선도 넘어섰어. 9분응선도 넘어서고, 9.9분응선, 9.9분응선. 정상이 바로 저기 이제 여러분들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정상이라는 그런 어떤 깃발이라든지, 아니면은 딱 거기에 이제 어떤 상징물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고지가 바로 저기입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힘내시고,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합니다. 알겠죠? 예, 여러분들 다 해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나가는 부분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긴급복지지원법. 제일 먼저 이제 총칙 나오는데, 긴급복지지원법이라는 것은 뭐냐면은요, 사람이 살다 보면 위기 상황에 처할 수가 있죠. 위기 상황이 어떤 거예요? 이렇게 나오는데, 위기 상황 여기에요. 좀 이따 이제 하도록 하고. 그래서 위기 상황에 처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예전에는 누가 도와줬습니까? 여러분들 이웃이 다 도와줬죠. 친척들이 도와주고, 이렇게 다 도와줬는데 요즘에 그렇게 힘들죠. 그렇죠. 뭐 이웃도 모르고, 요즘 뭐 친척 뭐 다들 이제 저런 장가 가고 그러면 이제 뭐 거의 힘들죠. 그렇죠? 그래서 위기 상황에 처했을 때 누구 뭐 도와줄 만한 분들이 그렇게 마땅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국가가 이러한 위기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신속하게 지원해서 위기 상황을 벗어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만든 법이 긴급복지지원법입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위기 상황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 벗어나기 위해서. 벗어나서 어떻게 살기 위해서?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만든 법이 뭐다? 긴급복지지원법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 우선 기억해 두고, 자, 한번 봅니다. 생계곤란이 삶이 어려워요. 삶이 어려워요. 이런 위기 상황 속에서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게 함을 목적으로 한 게 긴급복지지원법입니다. 알겠죠? 위기 상황을 극복해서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 게 긴급복지지원법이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긴급지원 대상자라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겁니까, 여러분들? 한마디로 말해서 위기 상황에 처해 있으신 분들, 지금 위기 상황에 계신 분들, 이분들, 그래서 이분들이 긴급지원 대상자들이죠. 자, 그러면 위기 상황에 처해 있으신 분들 어떤 분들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주소득자 사망되신 거예요. 주소득자라는 건 누굴 얘기하는 거예요? 예전 같은 경우는, 우리 시대 때 같은 경우는 대부분 아버지셨죠. 그렇죠? 그래서 아버님들이 이제 돈 벌어오시고 어머님이 이제 집안에서 살림하시고, 이래서 아버지가 주소득자였었는데, 지금은 안 그렇잖아요. 보니까 그런 가정이 어머니가 이제 그러니까 여성분이 돈을 벌어오시고 남성분이 이제 그 집안일을 하시고 이런 가정도 상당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뭐 요즘에는 뭐 어떻게 아버지다 어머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돈을 많이 벌어오시는 분들, 그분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 주소득자가 사망을 하셨거나 아니면 가출을 하셨거나 행방불명이 되셨거나 아니면 구금시설이라는 것은 어떤 건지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안 갔다 오셨죠? 그렇죠? 이 선배도 안 갔다 왔습니다. 구금시설로 소득상실 가구, 소득이 없어진 가구, 위기 상황입니다. 먹을 게 없습니다. 먹을 게 없어요. 위기 가구고요. 자, 그리고 구성원으로부터 방임되었거나 그냥 나몰라라 그냥 두는 거야. 또 유기, 버려진 거 되었거나 학대되거나 이런 경우도 역시 어떤 상황, 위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런 사람들은 긴급 지원 대상자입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가정폭력 뿐만이 아니라 뭐 또 들어가겠습니까? 여러분들 성폭력. 여러분들 아동학대나 뭐 이런 것들도 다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그래서 아이들 요즘에는 함부로 이제 폭력, 물리적인 방법에 의해서 훈육하면 안 됩니다. 또 아니면 화재를 당했거나 자연재해를 당했거나 이런 분들이 이제 긴급 지원 대상자, 위기 상황에 처해 있으신 분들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우선 기억을 해 두고요. 자, 기본 원칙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급복지지원법에. 자, 위기에 처한 사람들에게 중요한 거 뭔 밑줄 치고 가야 되겠습니까? 일시적으로, 신속하게. 일시적인 거야. 계속해서 지원하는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지원하는 거야. 일시적으로. 자, 그래서 긴급복지지원법은 일시적으로 신속하게 지원해 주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 기억해 주면 되겠고요. 4번 봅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이나 사회복지사업법 등에 따라서 동일한 내용의 지원, 밑줄, 동일한 내용의 지원을 받고 있는 경우에는 어떻다? 지원하지 않는다. 한마디로 말해서 똑같은 내용, 좀 이따가 이제 지원받는 내용 나오겠죠. 뭐 교육이나 생계나 이런 거 받을 때 동일한 내용을 지원받을 때에는 이 긴급복지지원법에서는 지원하지 않는다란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정리를 해두면 되겠지요. 됐습니다. 뒤로 넘어가서요. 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긴급지원 대상자를 발견한 경우에는 관할시장 군수구청장에 신고해야 된다. 여러분들이 밑줄 치고 넘어가야 될 것은 첫 번째, 누구든지 공무원들이 하는 거예요? 아니면 주변? 아니에요. 누구든지입니다. 누구든지 관할 어디에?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도지사님한테, 특별시장님한테 아니요. 누구에게? 시장님, 군수님, 구청장들에게 누구든지 신고 발견하면 신고해야 된다 라고 기억해 두고요. 자, 이 긴급지원의 종류, 내용, 기간 요게 나오는데, 이 기간 같은 게, 크게 이제 우선 봅시다. 크게 둘로 나뉘어져요. 둘로. 금전 또는 현물 등의 직접 지원, 직접 지원이 있고요. 민간기관 단체와의 연계 등의 지원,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시험 문제 자주 나옵니다. 자주 나오는데, 이 기간은 있죠. 여기 기간. 이게 자주 좀 바뀌어요. 자주 바뀌어요. 그래서 시험 나올 때, 기간은 잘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적인 건 우선 알아둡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지원하는가, 지원하는 거 한번 보도록 합니다. 제일 먼저 금전, 돈 아니면 물건 등을 직접 지원하는 거. 직접 지원하는 거. 1개월 기본 지원하는 것은 생계지원, 주거지원, 사회복지시설 이용지원 이렇게 있고요. 한 번 실시하는 거 여기 이렇게 적어 놓을까요? 1개월 기본 지원하는 것은 요 세 가지가 있고, 한 번 하는 거 의료지원, 교육지원 이렇게 나오는데 요즘에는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지원합니다. 알겠죠? 네, 두 번 지원해, 두 번. 또 언제 또 어떻게 또 바뀔지도 몰라. 언제 언제 또 바뀔지도 몰라. 그러니까 한 번 지원이 아니라 실시하는 게 아니라 두 번 실시하는 거다. 의료 지원이나 교육 지원. 자, 그러면 이제 한 개 한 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계 지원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당연하게 뭐겠어? 생계 유지비지. 먹고 사는 거. 그렇죠? 식료품비라든지 아니면 의복비, 옷 사고 막 이러는 것들, 생활 유지비, 생계 유지비 이런 것들이 이제 생계 지원이고요. 주거 지원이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 임시 거소 제공, 임시 거소, 임시적으로 머물 수 있는 곳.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정부가 그 뭐 샌드위치 판넬이라든지 아니면은 그게 뭡니까? 뭐 이렇게 네모난 거, 컨테이너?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이제 지원해주기도 하지요. 어떤 뭐 여관이나 이런 것들을 임대해서 이제 그쪽에서 이제 하기도 하고, 이렇게 임시 거소를 지원해 주는 것, 이거를 주거 지원이라고 합니다. 주거 지원. 자, 그리고 세 번째가 사회복지시설 이용 지원, 사회복지시설을 입소하게끔 해줘요. 사회복지시설 입소하는 것까지 해줍니다. 이렇게 이제 금전 또는 현물로 직접 지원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이제 두 번 실시하는 게 의료 지원입니다. 의료 지원, 의료 서비스지, 한마디로 말해서. 그래서 얼마 이내로 일반적으로 해주냐면은 300만 원 이내. 300만 원 이내까지 의료 지원을 해주고요. 교육 지원이라는 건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수업료. 대학교는 아니고 초중고입니다. 초중고 수업료. 수업료를 지원해 줍니다. 이렇게 금전, 현물 등으로 직접 지원해 주는 거, 보통 1개월간 기본적으로 지원해 주는 거, 자, 그리고 이제 두 번 지원해 주는 거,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해서 기억을 해두고요. 자, 그리고 이제 민간기관 단체와의 연계 등의 지원 이렇게 나오는데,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라는 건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그렇죠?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적십자 있죠. 적십자. 이런 곳에서 여러분들 많은 어떤 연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민간기관 단체와의 연계 등의 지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횟수 제한 없습니다. 횟수 제한 없어요. 여기는 횟수 제한이 없다. 그리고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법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적십자사 이런 곳으로부터 연계 지원을 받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고 넘어가면 되겠지요. 자, 됐습니다. 됐고요. 이제 뒤로 넘어가 보도록 합니다. 자, 5번 장애인연금법 나오는데, 장애인연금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제 어떤 거라는 것만 보고 갑니다. 중증 장애인에게 장애인연금으로 이제 지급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몇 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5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시효의 완성으로 장애인 연금에 관련된 수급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5년 이내에 여러분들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신청을 해야 되겠죠. 자, 이런 내용이 이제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풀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78번부터 봅니다.
긴급복지지원법상 긴급지원 중 금전 또는 현물 등의 직접 지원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않는 것. 자, 1번 초, 중, 고등학교 수업료 등을 필요한 비용 지원, 교육 지원. 그렇죠? 맞고요. 2번 사회복지공동모금회법에 따른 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의 연계지원. 이거는 여러분들 직접 지원이 아니라 민간 지원이잖아. 그렇죠? 그럼 78번의 정답은 몇 번이 되겠어요, 여러분들? 2번이죠. 2번, 2번. 자, 그래서 사회복지공동모금회법뿐만이 아니라 뭐까지 나오면 여러분들 적십자사 나오면 민간단체 지원이에요. 민간단체 지원. 자, 그리고 각종 검사 및 치료, 이건 뭐 의료 지원이고요. 사회복지사업법에 따른 이건 뭐 사회복지시설 입소하는 거, 임시거소 이거는 주거. 그렇죠? 주거 지원이고요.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두면 되겠지요. 그래서 78번의 정답은 몇 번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2번이 되겠습니다. 79번 봅니다. 긴급복지지원법상 긴급지원의 종류 중 직접지원, 아까 금전, 현물 직접지원 이야기하는 겁니다. 해당하지 않는 것, 생기지원, 생활비 맞지요? 의료지원 맞지요? 교육, 초중고 아이들 수업료 맞지요? 정보 제공? 이건 아니지요. 그렇죠? 사회복지시설 지원 맞고요. 자, 그러면 79번의 정답은 몇 번? 4번이 되겠지요. 80번 봅니다. 긴급복지지원법상 위기상황에 해당하는 사유를 모두 고른 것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위기상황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합니다. 기역, 주소득자가 사망했거나 가출했거나 행방불명 등으로 소득을 상실하여 생계유지가 어렵게 된 경우 해당이 된다라고 이야기했었고요. 본인이 중한 질병, 그렇죠. 중증에 있어 또는 부상을 당하여 생계유지가 어렵게 된 경우도 이 선배가 해당이 된다라고 이야기했었었죠. 그렇죠? 맞고요. 자, 그리고 디귿, 본인이 가구 구성원으로부터 방임을 당하여 생계유지가 어렵게 된 경우 맞죠. 그렇죠? 자, 그리고 5번, 리을, 본인이 가구 구성원으로부터 성폭력, 가정폭력 다 들어간다라고 했었습니다. 당하여 생계 유지가 어렵게 된 경우 맞습니다. 그럼 80번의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전부 다네. 자, 그러면 80번의 정답은 몇 번 되겠습니까? 5번이 되겠죠. 80번 정답 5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들 3-3-17강 긴급복지지원법과 장애인연금법에 대해서 수업을 다 나갔습니다. 공공부조법 이제 마지막이죠. 네, 공공부조법 마지막 정리 다 됐습니다. 우리 이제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서부터 의료급여법, 그리고 기초연금법, 그리고 오늘 배운 긴급복지지원법, 장애인연금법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 두시고요. 잘 정리해 두시고 다음에 이제 또 이제 새로운 장이 또 들어가잖아요. 다음 시간에 그때도 이제 여러분들 열심히 하는 것을 함께 이제 여러분들 다짐해 보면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른손 들고 파이팅 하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